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아니, 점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쉬리온님 메카 가실래요? 아니다, 쉬리온님이 토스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토스구나. 메카 가실, 바이오 가실. 시리님 메카가 나을까요? 메카로 가시죠. 제가 들어갈게요, 물량. 일단, 일단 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형님이 경가 주시고, 제가 물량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셋이 저그? 저, 저 프렌? 빨간색 저그. 어? 상대 투저그요. 그러면 dragoon 과감히. Dragoon 좋은데, 이렇게 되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꽤 같지만, 괜찮아요. 어차피 zealot 하나만 뽑고. 다섯 시 노링. 다섯 시도 노링. 가스, 가스, 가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zealot 한 마리. 야, 이렇게 되면 투저그면 메카간 선택이 너무 좋잖아요. 너무 잘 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이거 pylon 짓지 않았어, 또? 오. 내가 할게, 내가, 내가. 자, 이제 사 게이트 dragoon. 자, 사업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형님 포토 깔아줘야겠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형님 좋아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
어어, 나와 나와 형. 어, 그렇지.
위하여.
가스 하나 더 파줘야겠죠? 혹시 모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객님
나는 전투에
포토를 선물해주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돈 바로 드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영감만을 인도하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가자.
사칼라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미소라. 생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다녀옴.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중. 나가츠. 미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미소라. 날 활용해라. 송신바람.
먹죠?
명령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이동 중. 록타이.
오, 되겠다 이거.
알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미소라. 송신바람.
환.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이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칼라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셋이로. 자, 옵저버터리.
사칼라타스. 나가스.
아, 밑에.
이동 중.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뒤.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알았다. 송신바람. 내가 필요한가?
아, 형님 탱 이러면 안 되는데.
갈라소스. 복수를 위하여. 명령 입력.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신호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어?
갈라소스. 날 활용해라. 송신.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실행 중. 나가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탱 잃지 마요. 뒤.
송신바람.
형님 집중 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실행 중. 신호 수신 중.
탱을 좀 너무 쉽게 잃- 잃으면 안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님 견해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칼라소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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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송신바람. 록타이. 나가스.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칼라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파고.
알았다.
옆으로 얼마나 있지?
명령 입력. 사칼라타스.
이 정도.
록타이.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가스울.
어우, 너무 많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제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록타이.
헬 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부족 교전 중입니다.
바로 언제 돼? 됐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실행 중.
스캔도 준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실행 중. 송신바람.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안 되는데. No no, no.
명령 대기 중.
스캔.
송신바람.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나가츠울. 이동 중.
알게이무.
내가 돌아왔다. 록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스캔! 형, 스캔 제발! 아, 진짜. 이제 달면 어떡해. 쌤, 시즈 모드. 테란형 정신 좀 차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형 견 넣어줘야 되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실행 중. 명령 입력. 승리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형님, 구입, 입구, 질드, 세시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너무 많은데? 저 혼자 안 돼. 와. 나 쌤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 가디언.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기다렸노라. 명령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폭드다. 폭드. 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칠 리버임. 칠부터 가시죠.
명령 대기 중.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와, 나한테 안 와서 다행이다, 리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홉 시. 일곱 시부터.
내가 돌아왔다.
자, 일곱 시 이거 뚫릴 것 같아요. 역탱 해주니까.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일곱 시 어택당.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그리 되리라.
구, 구폭드 조심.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소라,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송신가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공중 올 수 있으니까 스타와 게이트도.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신호 수신 중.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도구 형도 너무 크게 놔주는데 견제 잘 들어가고 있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록타이. 이소라. 실행 중. 실행 중. 복수를 위하여 말해라.
우리 테란 형님이 바쁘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록타이. 갈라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Good! Wow, 형님! 변 좋은데요? 칠 이제 뚫렸다, 뚫렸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칠 스캔.
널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갈락소스.
내 목숨을
타임 수행 중.
공격을 시작하자.
시야 차단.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버스를 갈게.
아, 드디어.
벌써 나온다.
죽기 딱 좋은 날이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칠 계속 가야 돼요.
준비가 끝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센스캔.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드디어.
아, 너무 너무 무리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라인만 지키고 일곱 시 밀면 이길 것 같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 토리다스.
연구 완료.
알았다.
현재도 한번 가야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갇혔네. 아!
지하우스 아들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자, 일곱 시는 끝났고요.
위하여 차원자
설레발 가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야, 아까 전에 못 밀었을 때 나 끝나는 줄 알았다, 씨. 뭐야, 이거 아직도 그, 뭐야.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속도, 속업도 안 돼 있어. 되나, 되나? 되나요?
내가 돌아왔다.
와, 올. 야, 속업 안 된 셔틀로 변을 넣다니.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와, 이겼다.
실행 중.
수고하셨습니다. 간만에 물량을 했네요. 어, 테라 형님 잘했어요. 어.